순서 배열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아, 저 지금 우리 친구들 수능 십팔 일이죠? 제가 지금 고삼들 오프라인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안 그래도 엊그저께 순서 배열 관련해서 특강을 했어요. 순서 배열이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은 보통 빈칸 같은 것도 많이 어려워하고 그 글의 논리 구조를 읽어나가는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한 케이스인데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영어는 돌려 말하지 않아요. 영어는 본론을 보통 먼저 얘기하고 본론? 근거 일, 근거 이, 예시 일, 예시 이 요런 게 가장 영어다운 서술 방식이에요. 주제 빡 얘기하고 근거 예시, 근거 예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결론 한 문장을 묶어내는 게 가장 영어에서 일반적인 방식이고 어, 그 외에는 뭐 통념이나 어떤 사회에 깃든 거에 대한 지적, 그 다음에 반전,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설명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런 몇 가지 글의 구조를 익히시고 연결어들을 열심히 외우고 학습을 하시면 순서 문제는 어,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다. 어쨌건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아, 곧 수능이군요. 더 추워지겠다. 네, 십팔 일 목요일입니다. 저는 이번에도 수능을 보러 갑니다. 아, 정말 이제 십 년째야. 매해 수능을 봐요, 저는. 제가 매해 수능을 보러 가는 게 되게 뭐 어떤 분들은 뭐야 왜 굳이 그렇게 해? 라고 하시지만 이 학생들의 마음에 공감하면서 학생들의 변화된 모습을 살펴보는 게 되게 공부가 많이 되더라고요. 물론 저는 가서 당연히 답이 아닌 걸로 다 찍고 나오죠. 아무리 영어가 절대평가여도 한 명이라도 더 일 등급 비율이 늘어나면 그 다음에 수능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늘 이렇게 답을 피해서 찍고 나오는데 그 기운을 같이 느낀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제 제자들 중에서도 이제 수능을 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같이 해주고 싶은 거죠. 같은 시간에 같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고 있으면 뭔가 기를 더 줄 수 있을 것 같잖아요. 좀 더 잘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도 있고 가면은 되게 반성도 많이 하게 돼요. 수능 보러 가면 아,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이 시험에 진심이고 이렇게나 긴장을 하고 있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도 있고 반면에 또 아닌 친구들도 있고 뭔가 그런 거 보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고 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수능 보는 게 되게 기대가 되네요.